지난 시간에 우리 배운 게 뭐예요? 미분하는 방법이죠. 그치? 자, 다항식의 미분. 삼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를 미분해 볼게. 다항식의 항들을 각각 미분하면 되죠? 어떻게 돼?
구 엑스
구엑스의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마이너스 오.
팔 엑스
그치? 다항식의 항들을 각각 미분한다. 그죠? 그래서 얘는 x의 n제곱을 미분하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n에 x의 n 마이너스 일이야. 그치? n이 뭐일 때 성립 저게? n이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하는 거야.
실수
그치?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 뭐 x분의 일을 사실 미분할 일은 거의 없긴 하지. x분의 일 한번 미분해 볼게. x분의 일을 미분하면은 얘가 x의 몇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걔를 미분하는 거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쟤를 미분하면 마이너스에 x의 제곱분의 일이 돼. 그치? 근데 여기까지는 내가 다루질 않았고 루트 x만 얘기를 했거든. 루트 x 미분하면 어떻게 되더라? 이 루트 x분의 일.
x
그치? 얘는 좀 암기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렸어. 왜 암기해달라 그랬어, 유찬아? 쟤를? 무슨 정리하라고? 극한할 때? 극한할 때 극한값의 계산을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그 로피탈 정리하려고. 루트가 많이 나오잖아. 영분의 영 꼬라지가. 그지? 유리하는 게 매번 그렇게 하기 귀찮으니까 그렇게 하자 그랬지. 두 번째 미분이야. 곱꼴이죠? 에프엑스, 지엑스. 곱꼴의 함수를 미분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하는 거죠. 맞죠? 그치? 얘는 항이 수백 개 있어도 마찬가지라 그랬잖아. 그치? 하나 미분 나머지 그대로, 하나 미분 나머지 그대로 이런 식으로. 연습 한번 해볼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x 플러스 일 얘를 미분해볼게. 불러볼래? 아니 <laughs> 이 엑스 빼기 삼 뒤쪽으로 x 플러스 일
이, 엑스 x 플러스 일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더하기 곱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일.
그치? 곱꼴의 미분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한다. 그 다음 무슨 함수? 무슨 함수? 합성함수. 그쵸?
음,
합성함수의 미분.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의 세제곱을 미분하자. 얘는 이제 이거 세 개를 써놓고 그걸로 미분해도 되지만 한 큐에 다 시작을 했잖아, 그지? 여기 얘가 간명하지 않을 때는 무조건 합성함수란 말이야. 어떻게? 덩어리째 미분, 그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에 어떻게 돼? 제곱. 끝내지 말고 반드시 여기 속미분 하셔라. 이렇게 이 엑스 빼기 삼이요. 괜찮아? 그지? 좀 더 가볼게. 루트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를 미분하세요. 덩어리 미분 이 루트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속미분 이 엑스 마이너스 사. 가능해요? 가능하지? 한 큐에 짬뽕을 가지고 한번 해보자 이제.
짬뽕이요?
어?
짬뽕이요?
루트 루트에 음, 세제곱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한번 미분해볼게. 자! 앞에 거 미분 이 루트 이 루트
저 안 했는 거 그냥 써요. 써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에 세제곱분의 일에 곱하기
세제곱 삼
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곱하기
제곱 이 엑스.
이 엑스 빼기 사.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우와.
앞에 거 그대로 곱하기 뒤에 거 미분. 이게 나만 할 줄 아는 거 아니지 지금? 이게 삼중합성함수니까.
음.
예. 그지? 그지? 이렇게 된다.
근데 저런 거 막 전개하라고 해요?
당연히 안 내지.
네.
당연히 안 내요. 수투에서는 안 내는데 그냥 저렇게 하는 거다라는 걸 이제 알고 계시면 미분에 대해서는 이제 별로 두려움이나 불편함은 없잖아. 그죠? 그죠? 오늘 우리가 나눌 첫 번째 이야기는 그러니까 개념 핵심 삼까지는 치환 이런 거 잘 돼요, 여러분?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미분법을 조금 확장해서 배운 이유는 극한도 미분을 이용해서 할 수 있다는 얘기였거든, 그치? 어제 지난번 마지막 얘기가, 그치? 맞지? 어떤 극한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나 영분의 영일 때, 그치? 사실 이 두 개의 극한이 메인이거든. 어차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의 극한도 이렇게 바꿔서 풀 거고, 영 곱하기 무한대의 극한도 이렇게 바꿔서 풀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렇게 정리가 돼. 극한값들이. 근데 무한대분의 무한대를 미분을 해서 구한다는 게 바보 같은 짓이죠, 그게. 아니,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삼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의 제곱 더하기 오 엑스 플러스 일분의 이 엑스의 세제곱 이거를 미분, 미분을 몇 번 해야 돼? 미분 몇 번 해야 돼? 세 번 해야지. 그래야 얘가 일 차까지 될 거 아니야. 얘도 일 차까지 갈 거고. 그지? 세 번 미분해서 극한을 구한다는 게 병신 같은 거잖아. 그지? 그지? 차라리 얘는 그냥 보자마자 뭐 삼분의 일하고 극한을 쓸 수 있잖아요. 그쵸? 그지? 이런 거 그렇게 하고 영분의 영 꼬라지일 때, 영분의 영 꼬라지일 때는 로피탈이 좋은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왜 나쁜 사람이야?
아, 불, 뭐, 불은, 아, 뭐였지?
어? 뭐?
아니, 그, 그 수학자, 아니요, 그 수학자 이름 있잖아요.
부르 뭐? 부루마블? 베르누이.
아, 베르누이.
베르누이에. 베르누이 업적을 가로채는 나쁜 사람이라 그랬잖아. 그치? 근데 지난해 뭐, 그 대단한 사람이지? 그 베르누이라는 사람이. 그 따, 따로 생각하면 맞지? 아니 아무런 그것도 없는데 수학을 공부를 한다는 게 참 그렇잖아.
네.
보람도 없는데, 그지? 로피탈 정리가 뭐라고? 이런 꼬라지의 극한일 때 분자 분모를 따로 미분해가지고 대입을 통해 값을 내도 원래 결과가 같다는 거죠. 그지? 원래 결과가 같다는 거죠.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엄밀하게, 엄밀한 아니지, 증명은 가능한데 엄밀한 증명은 아니라서 증명 이거는 아직 우리가 할 수가 없어. 평균값 정의라는 걸 알아야 되거든. 아무튼 증명은 되는데 그냥 받아들이세요. 받아들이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limit x가 뭘로 갈까? 한 일로 갈까 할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뭐 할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되니까 빼기 아니야. 아씨 일 대입해서 영 나오려면 얼마 있어야 돼? 더하기 이. 요거의 극한값을 구하래. 그럼 기존에는 얘를 어떻게 했어? 인수분해 했지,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분해한 다음에 이렇게 영이 되는 인수를 자른 다음 여기다 일을 대입해갖고 삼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답을 냈잖아요. 그치? 이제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삼 엑스의 제곱이고 얘 미분하면 이 엑스 빼기 삼이잖아. 그런 다음에 일을 대입해야 된단 말이지? 그럼 이 답이 훨씬 더 빨리 나온단 말이야. 그지? 그지? 루트도 이제 그런 취지에서 배웠다는 거죠. 루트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극한이야. 기존에는 얘를 유리화했지? 유리화 없이 얘를, 얘를 미분하고 얘를 미분해가지고 답을 내겠다는 거야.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이고 얘 미분하면 이 루트 x분의 일이잖아요. 분모는 뭐고? 이분의 일이고 분자는 삼이니까 전체 극한값이 육이겠지, 그치? 이렇게. 근데 이제 이 로피탈의 정리를 배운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얘를 미분하고 얘를 미분하는 것까지 당연히 해. 근데 굳이 막 얘를 살린단 말이야. 상수는 미분하면 어떻게 돼? 영이 되니까 죽잖아. 그지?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실수 안 하는 거 보니까 흡족해요. 꼭 이 숫자 살려가지고 하는 새끼들이 있거든. 막 때리고 막 바르고 막 이래도 죽을, 왜?
때려요?
지금 많이 폭력성이 좀 둔화됐어.
저, 전화된 거예요?
사실. 어. 아, 내가 언제 너네 때렸어?
아니요.
네. 저 새끼도 큰일 날 소리 하네. <laughs> 언제 때렸어, 내가 너네를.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런 얘기고요. 그럼 이제 그 로피탈의 정리가 이제 위력적인 게 백이십삼, 백구십이만 잠깐 그, 그, 그 뭐야. 아니, 잠깐만. 내가 요, 요 얘기는 했나? 아, 왜, 왜 정신이 없어가지고. H 영으로 갈 때 H, 에이에이치분의 에프엘 별 플러스 비에이치 마이너스 에프엘 별 플러스 씨에이치 이거 하기 전에 이거, 이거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에이에이치분의 에프엘 별 플러스 비에이치 마이너스 에프엘 별. 이거 두, 두 가지 얘기는 했나요? 저 식을 변형하는 거?
네.
했지? 이건 뭐야? A분의 B의 F prime 별, 그지? 얘는 H의 계수분의 H의 계수 마이너스 H의 계수의 F prime 별 이렇게 된다는 거 맞지? 그지? 그러니까 F prime이 예를 들어 삼이래. 이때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삼 에이치분의 F의 일 플러스 이에이치 마이너스 f에 일 빼기 h야. 얘는 어떻게 돼? 삼분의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돼가지고 거기 f 일이니까 정답이 이제 이게 삼이 되거든? 맞지? 근데 로피탈 정리의 위력, 위력은 이런 거야. 이 식이 어마거대하게 복잡해도 얘 분자분모를 미분해서 h 영을 대입하면 답이잖아. 그치? 봐봐. 얘는 근데 h가 변수기 때문에 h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돼. 얘 h에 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돼? 삼이죠. 맞죠? 얘를 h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합성함수니까 f'의 일 플러스 이에이치에 곱하기 이 해야 되는 거 맞아? 그지?
합성함수예요?
어?
합성함수예요.
여기 괄호가 간단하게 그냥 한 문제 아니면 무조건 합성함수야. 걔네. 일 플러스 이에이치라는 식을 f에 대입한 거니까.
근데 왜 이를 곱해요?
합성함수야. 속미분 하셔야죠.
속미분.
알맹이, 속, 알맹이 미분 하셔야지, 그지?
아, 네.
마이너스에 얘 미분해볼게. F'에 일 빼기 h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잖아. 여기 더하기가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지금 h가 뭘로 가는 거야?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니까 삼분의 여기 영으로 가까이 f' 일에 곱하기 이 더하기 f' 일 삼 f' 일. 똑같은 답을 이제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풀이 자체의 어떤 위력적인 어? 이런 걸 굳이 암기하지 않더라도 그냥 로피탈 정리하면 다 돼. 다 돼. 다만 이 문제는 예를 들어 f' 별이 존재하지 않는다거나 이런 경우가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발전 문제 같은 것도 좀 불러줘 볼래? x가 뭘로 가니?
일
어디에요?
x가 일로 가까이 가는데 분모 뭐야?
x 제곱 마이너스
발전 문제 백구십이 번.
백구십이.
x가 영으로 가네, 그지? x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여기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분의 f의 뭐야? x 플러스 일 빼기 이게 삼이래. 그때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의 제곱. 이거니? 저거 구하래, 그지? 그러니까 얘는 별도의 어떤 식변형 과정 자체가 필요가 없고 일단 극한은 뭐부터야? 대입부터 하는 거잖아요. 여기 영 대입하면 영이잖아, 그치? 영 대입하면 영이니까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런 이제 분수꼴의 극한을 봐봐, 지성아. 이 분수꼴의 극한일 때에는 그냥 두 번 하면 돼. 대입 한 번 하고 미분 한 번 해가지고 이 식의 결과가 뭐다 이게. 대입하면 영분의 영일 테니까 에프 일이 뭐구나? 이구나 이런 거지, 그치?
그지? 얘 미분 미분 할게. 그럼 이엑스 더하기 이분의 f prime에 x 플러스 일이고 곱하기 일이겠네. 그지? 뒤쪽 이는 날아가고요. x 영으로 가는 거니까 이분의 f prime 일이네. 극한의 결과가 지금 삼이거든. 그러니까 f prime 일이 얼마다? 육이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식은 무조건 뺄 수 있는 거야. 분수꼴의 극한값에서. 몇 개 연습해볼게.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가는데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요게 이래. 자, 식 두 개. 에프 일은 뭐구나?
삼.
삼이구나. f prime 일은 뭐구나? 얘 미분 미분에서 일 대입한 결과잖아. 그게 극한의 결과 이구나. 가능?
저게, 음, 저게 에프엑스예요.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식의 결과를 가지고 내가 예상할 수 있는 게 두 가지 이렇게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분수식의 극한값을 보면 식 두 개는 무조건 작성할 수 있다는 거야. 당연히 얘가 문제풀이의 도구가 되겠지. 소연이랑 대답해봐. 알 수 있는 게 뭐야?
G, 사, 아, 이는 오,
지 이는 오. 또
G, G, 에, 뭐라 하지? 프라임?
G prime 이는
어, 맞지? 예,
뭔데?
뭐예요?
미분 미분에서 이 대입해봐. 얼마 있어 이게?
그거 한 번에 해요?
못할 것도 없지 않니? 그게 미분의 콜랑 이엑스인데? 이엑스 되고 G prime X잖아.
G prime X.
미분하면 이 대입하면은 사분의 G prime 이가 일. 그지? G prime 이가 사. 이렇게 되겠지.
저 암산 못하는데.
친하게 지내, 유찬. 송현이하고 친하게 지내. 송현이 지난번에 토요일날 뭐 얘기해줬는데. 얘기했대?
네.
유찬이 얘기해.
에?
아니, 안 해.
아무것도 안 말했는데. 뭐 얘기했는데요, 제가? 기억도 안 나는데. 구경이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 요 분수꼴의 식을 가지고 두 가지의 어떤 예상되는 식을 알 수 있고 얘가 이제 문제풀이의 도구가 된다고.
아,
기억났어? 그 얘기해도 돼?
네?
얘기하면 안 돼?
아, 괜찮아요.
너가 제 전남친이랑 닮았대.
<laughs> 그래서 너, 내가 그랬어. 너 왜 막 사귀냐고 아무나. <laughs> 봐봐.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게 에프 일이 이고요. 에프 프라임 일이 육인 거야. 그치? 이제 여기 이제 얘를 풀라 그랬으니까 가볼게. 여기 일 대입하면 영이잖아. 여기 일 대입해서 에프 일 빼기 에프 일이니까 영이니까 뭐 대입은 의미 없고. 미분하실게. x가 일로 가까이 가는 거고 분모 일이고 분자 어떻게 돼? f prime x의 제곱 곱하기
이,
이 엑스 맞아?
네.
그지? 여기 뒤에 거 날아가고 이게 일 대입하는 거니까 f prime 일 곱하기 이가 되니까 정답이 십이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근데 왜 날아가요, 이거?
F, 아 맞다. 그래. 아, 좋은, 좋은 질문이야. 좋은 질문인데, 봐봐. 내가 아까 애들이 이제 로피탈 정리라는 걸 가르쳐 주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뭐 에프엑스 빼기 삼. 얘가 이제 오래. 그러면 여기다가 일 대입한 게 영이니까 에프 일이 삼이다까지 괜찮지, 그치? 분명히 미분하지. 얘는 일이고, 얘 미분하면 f prime x. 그래서 여기다 일 대입하는 건 f prime 일이 오잖아. 그건 잘하거든? 근데 애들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그래. 그러니까 뭐 어떤 거냐면, <laughs> x가 일로 가까이 가는데 x 마이너스 일분의 뭐 f에 대해서 x에 마이너스 fa 이렇게 있어. 이게 미분하면 일이지.
네.
이거 미분하면 f prime x. 지. 왜? 얘는 상수야.
진짜요? 아, 네.
에프 일은 상수지. 일을 대입한 결과니까 얘는 미분하면 날아가는 거야. 똑같이. 좋은 질문이야. 맞아. 그시 이, 이렇게 미분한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러니까 아니고 얘는 날아가는 거야. 미분하면. 아, 좋은 질문이야.
네.
아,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까. 애들이 이, 이 에프 일을 남기더라고 자꾸 미분할 때. 분자분모 미분할 때. 얘는 날아가는 거야.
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별다른 식의 조작 없이 갈 수 있다. 그런 얘기인데 얘가 이제 서술형에 나왔는데 이렇게 쓰면 당연히 틀리겠지. 그지? 그럼 이제 어떤 식의 조작? 여기다가 이제 뭐 x 플러스 일을 곱하고 이쪽에다가 x 플러스 일을 곱해가지고 요만큼이 뭐 f prime 일이라는 걸 이제 밝혀주는 게 중요하겠지. 그지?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작한 지가 얼마 됐어? 끊어, 이게 다, 다 해주네. 아, 끊을게.